네, 이번 주 주말 날씨가 굉장히 좋다는 날씨 소식이 있습니다. 주말에 나가는 골퍼들이 날씨가 너무 좋은 나머지 이제 스윙을 up돼서 <laughs> 약간 과한 동작으로 특히 거리를 많이 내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면 빈번하게 발생하는 문제점인
싱크.
섕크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섕크를 이제 당일 이제 라운드를 하면서 이제 없앨 수 있는 그런 팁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네.
자, 이 섕크가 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너무 아까 제가 말한 얼리 익스텐션이라는 동작, 배치기라는 동작에 있어서도 섕크가 많이 나고요. 아예 다운스윙부터 굉장히 엎어 들어와도 섕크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쉽게 얘기해서 이 클럽 페이스 앵글의 정중앙인 스팟을 맞추지 못하고 이 힐 쪽 부분에 맞는 동작을 섕크라고 하는데요. 이 라운드 중에 섕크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당황스러워요.
굉장히 당황.
네, 섕크 경험 있으시죠?
네, 그럼요.
엄청 당황스럽고 막 머리 뜨거워지고 내가 스윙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고 완전 망한 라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눈치 보여요. 음.
네.
하지만 이 방법만 딱 아시면 여러분들의 그 당장의 라운드, 섕크라는 방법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거고요.
네.
원래 더 중요한 건 연습장 가셔서 섕크가 안 나는 연습을 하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우리는 당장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네,
급해, 급해.
맞아요.
제가 필살기로 섕크를 안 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
자, 일반적으로 섕크가 나시는 분들은 불안하셔서 멀리 쓰거나 아니면 셋업을 하실 때 이 toe 쪽에 셋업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손이 또 공을 맞추기 위해서 나가는 심리 상태가 되기 때문에 멀리 쓰고 toe에 쓰시는 게 아니라 약간 멀리 쓰는 건 괜찮을 수 있지만 toe에 셋업을 하지 마시고요.
음. 네.
오히려 약간 힐에다가 셋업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힐에다가요?
네, 완전 반대죠. 그래서 정중앙이 아니고 toe도 아니고 굉장히 불안감을 많이 느끼실 힐에다가 셋업을 해주시는 거죠.
네. 어.
네.
너무 많이 놓지 마시고 약간 힐 쪽에다가 놓으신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좀 잘 취해보시고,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심리 상태가 어떨 것 같아요?
네. 불안해요.
불안해요.
불안하죠.
<laughs>
자, 그러기 위해서 다운스윙 때 절대 힐에 안 나갈 거예요. 힐로 손이 안 나가고, 자, 힐에다가 셋업을 한 뒤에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오히려 약간 toe 쪽을 맞춘다고 생각하면 제가 지금 모습을 보시면 배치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
어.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절대 없어요. 자, 힐에다가 셋업을 하고 배치기를 하면 힐에 맞는데 toe를 맞출 생각만 해주시면 힐에다가 셋업을 하시고 백스윙을 들어서 toe를 맞출 생각을 하시면 손이랑 몸이랑 절대 멀어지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불안하시겠지만 섕크를 방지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어. 네.
네.
자, 셋업을 힐에 해주시고 그립
되게 응급 처방용으로, 그죠?
그러니까요.
잡고, 자, 어드레스. 자, 그 다음에 불안한 마음이 조금 있는데 오히려 백스윙을 들어서 공을 치시면 오히려 더 정중앙에 잘 맞는 현상이 생길 거예요.
오. 오. 샷. 네.
그래서 이 shank가 두렵다고 해서 toe나 멀리 서는 셋업을 하면 할수록 손이 더 조금씩 조금씩 나가면서 오히려 더 shank가 많이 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힐 쪽에 셋업을 하시고 약간 심리 상태를 이용하는 건데, 힐 쪽에 셋업을 하시고 백스윙 들었다가 약간 toe 쪽을 맞추려고 하시면 훨씬 더 sweet spot에 잘 맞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렇군요.